안녕하세요. 도산페이입니다. 휴대폰 소액 결제는 지갑이나 카드가 없어도 손쉽게 결제할 수 있는 빠르고 편리한 수단인데요. 온라인에서 필요한 물건이나 서비스를 구매할 수 있어 유용한 방법이죠. 먼저 소액 결제의 편리함을 살펴보자면 지갑이 없어도 신용카드가 없어도 온라인을 통해 쉽게 결제 가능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액으로 필요한 물건이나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고 급하게 앱 결제가 필요하거나 온라인 게임, 오디오북 등 온라인 콘텐츠를 잠깐 이용하고 싶을 때 정말 용이하게 사용할 수 있죠. 이러한 편리함으로 인해 온라인 쇼핑몰이나 게임 등을 할 수 있는 온라인 플랫폼 등 다양한 곳에서 소액 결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액 결제의 편리함을 이용해 손쉽고 간편하게 현금 마련이 가능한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으면 평일 주말 상관없이 원하는 시간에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으로 비상금이 필요할 때 쉽고 간단하게 확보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를 진행하는 루트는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게임 아이템이나 콘텐츠 결제를 통한 현금화입니다. 게임 내에서 구매한 아이템이나 쿠폰을 다시 판매해 현금을 받는 방식으로 이 과정에서 중고 거래 플랫폼을 활용할 수 있는데요. 게임 아이템의 가치는 경우에 따라 변동될 가능성이 있는 만큼 그에 맞춰 거래를 해야 보다 조금이라도 더 많은 현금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모바일 상품권 구매 후 이를 다시 판매하는 방식이 있는데요. 소액 결제로 백화점이나 대형마트 등에서 사용할 수 있는 상품권 구매 후 전문 현금화 업체에 판매하는 방식입니다. 중고거래 플랫폼을 이용할 땐 개인 간의 거래가 많고 상황에 따라 입금 시간이 지연될 수 있고 자칫 돈을 못 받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방법을 이용할 땐 직거래로 이용하는 게 좋겠죠. 현금화는 안전하게 현금을 확보할 수 있는 현금화 업체를 통해 거래하는 게 좋습니다. 비상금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정식 등록 업체 도산페이를 이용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상품권마다 현금화 금액이 다른 만큼 최대 100만원까지 마련할 수 있습니다. 이쯤에서 현금화 진행 과정을 살펴볼게요. 먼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전화 또는 카톡으로 상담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신청과 동시에 전문 상담원이 1대1로 배정되어 현금화를 도와드립니다. 상품권의 유효기간 및 사용 가능 여부 등을 확인 후 상품권에 문제가 없으면 신청자 통장으로 입금해드립니다. 신청자는 빠르게 현금을 확보해서 좋고 저희는 이용자분들에게 도움을 드렸다는 보람이 있어 기분 좋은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도산페이와 함께 만족스러운 거래 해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